아저씨 야구해요?
국내 최대 야구용품 전문 리뷰 채널, 우리는 아저씨 야구예요.
야구해요. 오늘은 나이키 배팅 장갑 두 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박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햄찌입니다.
자, 오늘은 나이키에서 나오는 어, 배팅 장갑 두 종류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이거 어디서 가져왔어요?
오늘은 브리온 스포츠에서 가져왔어요.
음,
그 나이키, 뭐 아식스 같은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 그런 브랜드를 막 총판하고 그렇게 하는 곳인데, 김감독닷컴이라고 다들 아시죠? 좀 많은 분들이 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 가시면 이제 뭐 이렇게 야구용품 파는 사이트예요. 굉장히 유니크한 물건들이 많아요. 그 예를 들면 신발도 막 이렇게 오더, 글러브도 아식스 글러브 좀 이렇게 좋은 것들 있죠.
음,
구하기 힘든 것들, 그걸 거기서 어, 특이한 것들, 그걸 거기서 팔고 있어요.
특이한
되게 유니크한 제품들을 김감독닷컴에서 만날 수 있어요. 이번에 저희가 브리온 스포츠에서 또 새롭게 이렇게 어, 음, 협찬을 받아서 또 진행을 하게 됐어요.
협찬을 받아.
그 진행하게 된 이유가 어, 또 굉장히 지금 프로모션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가지고 기왕이면 지금 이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또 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이 나이키 배팅 장갑 생각보다 되게 좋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그걸 좀 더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찬스이기도 하고, 나이키에서는 등급이 뭐 세 종류 정도가 나와요. 어, 엘리트, 프로, 엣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배팅 장갑이 사실 금방금방 좀 달라요.
그쵸.
저번에 여기 빵꾸 나고 터진 거 봤죠? 뭐 우리 또 야구 환자들은 야구 많이 하거든요. 그 고가의 야구 장갑을 쓰시다가 금방 뭐 또 빵꾸가 나고 해져버리면 되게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프로. 색깔을 세 종류를 보여드릴게요. 빨간색, 형광색, 어, 남색입니다. 이거 옛날에 이 제품도 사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여기저기서 참 많이 판매가 됐죠. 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됐냐면요, 엠브이피를 그때 야구 선수들이 엄청 많이 차고 나왔었어요.
음,
그 나이키 엠브이피를 선수들이 되게 좀 이렇게 선호했던 브랜드였나 봐요. 어, 우리가 조금 이렇게 자주 볼 수 있는, 네, 양가죽으로 안감 이렇게 배팅 장갑 잡는 부분이고요. 뒤에 이제 스판으로 돼 있죠. 엠브이피 프로 이 배팅 장갑의 어, 좋은 점은 뭐냐면 약간 디테일이 그래도 좀 괜찮아요. 한동안 배팅 장갑을 나이키만 한참 쓴 적이 있었어요. 배, 어, 좋아서 그랬어요.
좋아서?
배트를 잡는 느낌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좋았고, 착수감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이 장갑을 꼈을 때 이 편한 느낌, 저한테 굉장히 매력 있는 어떤 배팅 장갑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엠브이피를 제가 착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작년 모델인데 다른 거, 다른 장갑에 비해서 좋은 점이 뭐예요?
음. 그러니까 좋은 거지.
할인을 하잖아. 이게 신상품 십만 원짜리 장갑이 나오면 그걸 사서 끼는 이유가 있냐? 우리가? 의미가 없지 않냐? 자, 원래 이게 나왔을 때 여러분 소비자가가 육만 원이었어요. 오만 구천 원 이 정도 했다고요. 생각보다 비싸죠? 현재 판매가가 브리온에서 삼만 구천 원까지 할인을 해요. 근데 어, 우리 영상 지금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십오 일 있죠. 십오 일 화요일 이후로는 만 원 더 할인한답니다. 그 이만 구천 원이에요. 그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뭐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네.
어, 그죠.
좋은 거네.
어, 굉장히 따봉 아닙니까? 이걸 삼만 원에 사는 거예요. 육만 원짜리 배팅 장갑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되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어, 알려드리는 겁니다.
얘는 손목 부분이 안 따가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벨크로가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좀 포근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 등 부분이 굉장히 신축성이 좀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너무 부드러워.
그죠? 이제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운 느낌. 예, 그런 부-, 부분들이 돼 있어서 손목 부분도 굉장히 편하다는 거. 마, 나이키 엠브이피입니다. 이게 지금 할인을 들어가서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좋은, 어, 어, 예, 어, 득템이 될 수 있어요.
빨리 가서 개 타세요.
그리고 색깔은 빨간색, 형광색, 어, 이렇게 남색까지. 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겁니다. 이게 십팔 년도 모델입니다. 베이퍼입니다. 엠브이피라는 네이밍이 이제 사라집니다. 이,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이천십팔 년부터는 엠브이피라는 이 되게 유명하고 굉장히 많이 나왔던, 많이 판매가 됐던 엠브이피라는 네이밍 사-, 시리즈가 사라지고요.
음,
허라치, 베이퍼, 트라웃이라는 세 가지 종류의 어떤, 음, 분류로 이렇게 나눠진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베이퍼 모델입니다. 베이퍼 중에서도 이제 등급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이제 이게 베이퍼 엘리트, 그 다음에 이게 프로. 여기 엠브이피에서도 엘리트, 프로, 엣지 이렇게 나눴다 그랬잖아요.
얘가 더 좋은 거네요, 그럼.
네, 그쵸. 얘가 좀 더 저 비싼 재질이에요.
음,
자, 요거 엘리트입니다. 자, 손등 부분 이렇게 돌려까기. 그래서 한 바퀴 이렇게 빙 돌려서 손목을 굉장히 많이 보호해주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근데 되게 괜찮아요. 신축성이나 이런 것도 괜찮고, 뒤에 느낌이 뭔가 이렇게 양각으로, 그죠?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와 있는 느낌이, 어, 더 간지가, 이게 프린팅이 아니고요. 여기 뭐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간지가 좀 쩝니다. 얘가 프로 등급인데 이 손등 부분 빼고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손목을 딱 조이고 싶으면 이거.
네.
근데 얘처럼 부들부들하고 싶으면 이거.
간편하게 차고 싶으면 손바닥 부분은 폴리우레탄 백 퍼센트입니다.
네.
어, 얘가 양가죽이었다면 얘는 폴리우레탄.
얘도
재질에 대해서는 저희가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폴리우레탄이기 때문에 양가죽보다 조금 더 내구성이 좀 좋지 않을까. 이 뒷부분에 스판덱스는 사실 얘랑 뭐 비슷해요. 뭐 별반 다를 건 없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아름다운 재질을 하고, 재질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이게 손등에만 나이키가 딱 있는 게 아니라 손가락 끝까지 나이키가 쫙. 엘리트가 최고 등급, 프로가 바로 밑등급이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제 뭐 가격 차이 정도 나겠지만 그렇게 크게 재질이나 이런 거에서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이 손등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는 어떤 손등을 스티치가 박혀 있다는 거랑 손가락 끝에 보면 여기가 좀 다릅니다.
윤흰색.
네, 여기는 흰색, 여기는 까만색. 근데 까만색인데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안 박혀 있는 거고요. 얘는 여기가 박혀 있는 거죠. 이게 원래 소비자가는 육만 구천 원 정도예요. 비싸죠. 칠만 원 정도 육박하는 거예요. 그거를 브리온에서 원래 오만 삼천 원까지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어, 십오 일 이후로 그 이벤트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만 오천 원까지. 이거 엄청 싸게 파는 거예요.
음. 얘가 둘이 가격이 똑같아요?
아니죠. 그리고 얘는 또 틀리죠. 베이퍼 프로는 원래 소비자가가 사만 구천 원이고요. 그거를 이번에 이제 십오 일부터 할인 이벤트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삼만 오천 원까지 어, 판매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삼만 오천 원, 얘는 오만 원.
네, 아까 전에 엠브이피 삼만 원 정도까지 할인해서 판매한다고 말씀드렸고, 얘가 얼마라고요? 사만 오천 원. 얘가 삼만 오천 원까지. 그러면은 이거 살만합니다. 배팅 장갑이 나이키에서 엠브이피에서 뭐 허러치, 트라웃, 베이퍼 네이밍 변경이 되면서 나온다고 하네요. 이천십팔 년 모델 어, 베이퍼 모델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 생각보다 너무 편하고 괜찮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구매할 계획이 있으셨다면 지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는 다양한 야구용품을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쭉!
자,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좀, 좋아요도, 댓글도, 그러면 우리가 하트를 날려줄게요, 여러분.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남겨주시고.
나이키 배팅 장갑입니다.
안녕.